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다 가고 수업들이 하나둘씩 종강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한 미사도 이제 마지막 시간을 맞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좋던 싫던 간에 들어야 되는 의무 과목이라 여러분들에게 부담이 되고 짐이 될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한 주에 한 시간씩 나를 돌아보고 또 세상을 조금 더 넓게 보고 또 사랑을 깊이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나름대로는 노력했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언어와 여러분들의 문화를 다 잘 이해하고 또 그, 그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다가가려고 했지만 어, 그것이 의도대로 다 잘 되지 못하잖아요, 보통. 네. 그런 안타까운 마음 한편으로는 또 많은 분들이 신앙을 다시 되찾게 되었다, 또는 또 신앙에 대해서 처음으로 흥미를 느꼈다. 그래서 예비자 교리반도 찾아와 주시고 어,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언젠가는 세례를 받고 싶다라는 피드백들을 매주 받으면서 어, 저는 기쁨과 보람 속에서 이번 학기를 잘 마치게 되었습니다. 어, 행복합니다, 저는. 네. 여러분들이 언제든 저의 옆구리를 쿡 찌르면서 신부님 행복하세요? 그러면은 어, 저는 행복하다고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제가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죠. 늘 똑같은 마음으로 한결같이 어, 신나고 기쁠 수는 없지만 제 삶이 행복하다라는 것은 자신 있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그 행복을 한 순간의 쾌락으로 오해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행복이라고 부르는 어떤 특별한 감정이 따로 있을 거라고 오해하고 어, 나는 지금 충분히 즐겁고 호기심 충만하고 또 삶에 대해서 평화를 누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내가 행복하지 않아 라고 불안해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또 우리는 행복이 내 성공을 어, 포기해야만 내가 얻을 수 있는 것이라고 오해하고 내가 행복해지면 안 돼 라고 주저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또 행복을 철저한 내 마음의 문제라고만, 내 감정의 문제라고만 생각하고 내 삶을 바꾸지 않고, 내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지 않고 그 바꾸는 것 자체를 등한시 여길 수도 있어요. 그리고 행복은 도덕이나 윤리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거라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의 행복을 해치면서까지 내 행복을 추구하는 어떤 품격 없는 삶을 또 우리가 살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런 행복에 대한 많은 오해들이, 아, 복잡하죠. 머리가 복잡하지만 이러한 오해들 속에서는 우리가 제대로 행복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우리는 보통 행복하다라고 할 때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최근에 언제 행복하셨나요? 어, 저는 어, 오늘도 행복했고 어제도 행복했어요. 네, 행복한 순간들이 있죠. 근데 보통 우리가 그 행복을 느끼는 그 순간들이 어, 어떤 돈, 그 돈으로 얻어지는 어떤 즐거움, 또 건강, 자유로움, 뭐 이러한 행복의 조건들을 말하고 있을 때가 많아요. 행복 그 자체가 아니라 행복해지기 위한 조건들. 그래서 좋은 삶을 살기 위한 행복은 네, 그 기분 좋은 그 느낌 플러스 정말 삶의 의미, 목적. 너무 무거운 것만 생각해도 안 되고요. 하지만 분명히 그 즐거움을 넘어선 어떤 의미, 목적, 그리고 내 삶을 어떤 품격 있게 살아가고자 하는 자세, 태도까지 다 포함하고 있는 그런 개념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쾌락, 육체적인 쾌락, 정신적인 쾌락은 되게 생물학적인 거기도 하고 문화적인 거기도 해요. 그러면서 그 생물학적인 요구가 채워지고 문화적인 만족이 느껴지는 거는 어떻게 보면 현재를 집중할 때, 현재를 살아갈 때 얘기고요. 우리가 과거와 미래까지 현재가 다 같이 통합하는 과정은 그게 바로 정말 행복의 의미라고 하는 것 같아요. 다시 쾌락은 현재에만 집중할 때 경험하는 것이고 의미는 과거와 현재, 미래가 통합됐을 때 그게 이제 고르게 갖춰지는 균형이 바로 진정한 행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도 내가 너무 행복하면 나중에 불행이 찾아올 것 같은 염려가 또 있어요. 너무 많은 행복은 사람을 망친다. 이런 불행도 있어요. 그것이 바로 행복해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라고 학자들은 말합니다. 이것은 행복을 우리가 경계하고 의심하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는데요. 사실 이거는 우리 잘못이 아니에요. 행복이라는 개념 자체가 하나로 정의할 수 있는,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는 성격이 아니라 되게 애매모호한 개념, 좀 멋진 말로 다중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행복에 대한 의심과 경계는 행복 자체가 의심스러워서가 아니라 행복을 바라보는 우리들의 프레임이 문제가 있기 때문이에요. 행복은 정말 좋은 것인데 우리가 행복을 바라보는 프레임이 행복의 그 실체를 다 담기에는 아직 역부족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행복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제가 이 마지막 시간에 음, 정말 우리가 방학 때 행복을 한번 찾아보고 느낄 수 있도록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꺼내는 겁니다. 제가 행복을 찾아보니까 사전에 어, 사, 그 행복이라는 말 자체가 행운의 그 행자거든요. 우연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행복은 우연히 찾아오는 복이다. 저는 최근에 읽었던 어떤 책에서도 그런 얘기가 있지만 행복은 우연히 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 우리나라 한자어 자체가 행복에 대한 오해를 불러일으키기에 딱 좋구나. 아, 이거 왜 이렇게 지었을까? 대부분 우리 선조들이 되게 기가 막히게 말들을 지으셨잖아요. 제가 영어를 찾아보니까 영어에서도 마찬가지로 해피니스, 해피니스의 에이치 에이 피 이것이 happen, 우연을 뜻하는 말에 어, 어두더라고요. 어, 그러네. 그렇게 따져보니 대부분의 언어권에서 행복은 우연히 찾아오는 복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이것을 역사학자들은 이렇게 바라봅니다. 우리 인류가 행복을 느낀 지가 얼마 안 됐어요. 무슨 말이냐? 자연재해 심하죠. 질병, 코로나도 있지만 대부분 죽, 죽어야 됐었어요. 예전에는. 그리고 권력자들, 왕이 행횡포를 부리면 내 삶을 내가 예측할 수가 없었어요. 내 삶을 통제할 수도 없었어요. 그래서 인간에게 행복이라는 거는 이 고통스럽고 질병으로 맨날 죽어가는 세상에서 우연히 예외적으로 나에게 찾아오는 어떤 신의 축복, 또 자연의 축복, 권력자의 자비로움, 뭐 이런 것으로 여겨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음, 맥마흔, 데릭 맥마흔이라고 하는 어, 역, 인류학자 또 역사학자는요, 행복의 개념은 비로소 이제 우리가 누리게 된 과학과 의학이 발전된 이 시대에 우리 운명을 우리가 마음대로 이렇게 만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때에 아, 내 삶을 내가 통제할 수 있구나라는 자신감이 생기는 거. 그때서야 행복을 제대로 누릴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에 행복은 우연히 찾아오는 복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추구해야 될 목표다라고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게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행복은 연습해야 되고 배워야 되고 훈련해야 된다라는 어, 말, 그거는 그 사하르, 탈벤 사하르 교수가 말씀하셨던 거 맞죠? 하버드 대학의 행복학 수업. 음.
그리고 사전을 또 찾아보니까 행복은 자기 삶에 대한 만족과 보람, 그로 인한 흐뭇한 상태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것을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심리학에서는 주관적 안녕감이라고 하거든요. 어, 요거와 정확히 일치되는 표현이더라고요. 그래서 행복이 무엇인지라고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건강하고 가족들이 화목하고 돈도 많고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고 이러한 행복의 조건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많이 말할 수가 있는데 정작 행복의 그 경험 자체의 본질은 우리가 말하기가 좀 되게 어렵고 생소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학자들은요, 행복한 삶을 위한 첫걸음이 뭐냐? 행복의 조건들과 행복 자체를 구분지어야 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 심리학에서는 파나스, P A N A S라고 하는 행복 척도가 가장 많이 쓰이거든요. 여기에는 행복할 때의 감정 열 개와 불행할 때의 감정 열 개가 있어요. 근데 놀랍게도 이 감정의 척도 안에는 행복하다라는 말 또는 불행하다라는 말은 안 들어있어요. 이건 무슨 말이냐? 우리가 행복한 감정 상태가 행복이라는 개별적인 어떤 감정 상태 또는 불행이라는 감정 상태가 아니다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딱 하나의 감정을 느껴야 되는 게 아니라 이 파나스에 제시된 열 가지 긍정적인 정서들, 또 이 나아가서 이 여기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우리를 기분 좋게 하는 어, 다른 긍정적인 것들, 이런 것들을 경험하면 행복해진다라고 보는 거예요. 너무 당연한 얘기죠. 그래서 그 감정 상태는 한두 개가 아니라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행복한 감정을 행복이라는 하나의 개별적인 감정으로 좁게 이해하면 안 되고, 이미 그렇기 때문에 내가 충분히 행복하면서도 행복하지 않다라고 착각하는 어떤 역설적 상황에 놓일 수도 있다. 이런 말인 거죠. 우리는 그렇게 여러 가지의 이유, 여러 가지의 음, 조건들을 통해서 행복해질 수 있는데 그 자체가 행복은 아니라는 것을 많이 말씀드렸어요. 어, 그 여러 가지의 이야기의 끝에는 또 고통의 개념도 연결이 되는데 어, 인간의 부정적인 감정도 굉장히 중요한 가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생존이 위협받는 상황 속에서 빠른 속도로 대처하기 위해서는 공포라는 감정이 우리 안에 들어야 되고 이걸 즉각적으로 느껴야지 우리가 살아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 고통을 이겨내기 위한 과정으로서의 노력도 결국에는 내가 행복을 정말로 누릴 수 있는 어, 그 과정 안에서의 연습과 훈련이라는 어, 그런 개념인 거예요.
어, 그렇게 우리가 고통을 완벽하게 없애야 행복하다라고 느끼는 것은 틀린 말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언젠가 고통을 내가 이제 끝내거나 이겨내거나 또 그 고통을 통해서 무언가를 얻게 되면 고통이 즉 행복이고 또 신앙적으로는 고통이 즉 은총이다라는 깨달음까지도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고통의 순간과 그것을 깨닫는 행복의 순간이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우리 삶은 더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성인들 또 우리들이 알고 있는 많은 그 역사적 위인들은요, 고통이 딱 찾아오는 순간에 바로 아, 내가 이번 일이 대박이겠구나 라고 우리가 지금 생각하기에 말도 안 되지만 그런 생각을 하셨던 거죠. 그래서 마치 우리 결혼 생활이란 어, 또 완벽한 결혼 생활이란 부부싸움을 한 번도 안 하는 것, 그것이 완벽한 것이다라고 기대하는 것, 말도 안 되잖아요. 음, 그런 것과 같다. 행복해지기 위해서 고통이 없어야 된다는 것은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어려움들 속에서 우리가 이번 학기도 살아왔고 또 많은 어려움을 곁에서 목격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우리가 의미와 목적을 발견하고 또 내가 정말 몰입할 수 있는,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어떠한 것들, 어, 정말 그 것들에 가, 머리가 몰입되어서 머릿속이 가득되어, 가득 찬 상태, 그것도 행복. 그거는 몰입이라고 하는 치카이 마이셴, 음, 그분이 또 말씀하신 거잖아요. 몰입이라는 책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게 만약에 사람, 그 대상이 사람일 경우에 우리는 그걸 사랑이라고 이야기하죠. 누군가 정말로 사랑할 때, 정말 내가 사랑받아서 너무 어쩔 줄 몰랐을 때도 우리는 행복감을 느끼지만, 정말 누군가를 사랑하고 정말 무언가에 집중되어 있어서 그 일을 사랑할 때, 그때 우리가 행복을 느낄 가능성이 훨씬 크다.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참된 행복은 만족한 상태인데, 만족이라는 것을 정리해보니 소유했을 때, 지배했을 때, 사랑했을 때. 소유와 지배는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밑빠진 물 항아리였고요. 사랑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계속해서 사랑해도 끝은 없지만 그 사랑을 하려고 노력했을 때 우리는 행복해질 가능성이 크다. 좋은 땅에 뿌려진 씨다. 수녀님께서 그러셨듯이 우리 모두가 다 좋은 땅에 뿌려진 씨다. 꽃대라는 땅. 어, 저는 이 땅에서 지금 오랫동안 음, 이제 심겨져서 자라나는 과정 안에서 어떨 때는 정말 메말라가고 병들어서 쓰러질 것 같기도 했지만 그래도 아주 조금 조금씩 맺어가는 열매들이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이것이 사랑의 열매고 여러분들과의 만남 안에서 겪게 되는, 배우게 되는 행복의 열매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기말고사를 앞두고 이번 올 한 해를 어, 열매 맺으셔야 되는데 그 열매가 모쪼록 후회와 좌절 다 잊어버리시고 미련도 버리시고 다음 일 년을 또 살아가기 위한 아주 좋은 행복과 사랑의 열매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이번으로 미사 사까지 다 마치신 대부분의 이 학년 여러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미사를 통해서 만나기는 어렵겠지만 우리가 길 가다가 만나고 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정말 좋은 땅으로서의 꽃대에서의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일 학년 분들 내년에 한번 다시 만나봬요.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올 한 해 미사 수강해 주시느라고 정말 애쓰셨고 좋은 피드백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 학기 동안 너무 고맙습니다. 방학생활 잘 보내시고요. 어려운 일이나 즐거운 일 생기시면 언제든지 카톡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한 이천이십일 학년도 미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